아, 긴장 존나 되지 형. 형들 진짜 장난 아니야 이거. 아, 이게 아 발탄이 진짜 쉽긴 한데, 한데 아 이게 혼자 한다라는 그 압박감이 장난 아니라니까. 근데 형들 나 믿지? 두 시간 안에 꺼, 끝내볼게. 진짜 개빡집 좀 해볼게. 아니 근데 상식적으로 내가 할 수 있는 스펙이야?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 진짜 열심히 개빡집중. 유, 유화각이고 다 버리고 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? 이거 자꾸 맞네. 어? 큰일 났는데? 얘 안 가. 이런 망한 거야? 근데 왜
오라, 도착, 합의를 허락한다.
이제 알았어 알았어. 내가 회오리 수류탄이라 존나 늦게 썼어. 오케이, 이번에 이번에 게임. 빨리 와 빨리 와. 파란색 빨리 와. 이 새끼 뭐함? 아! 아!
시월 오일 멸.
아 씨바. 아 죄송해요. 아 씨. 옆에 꼈어. 아. 그만 좀 할켜 이 새끼야. 진짜 계열받게 하네. 무가로 이 새끼 진짜.
아 잠깐만. 아 왜 이게 안 눌리냐? 아, 아 진짜 씨야 진짜 왜 안 되지 생각대로? 왜 안 된 거야 씨발. 도대체 왜? 나 파란색 새끼 진짜. 나 할 수 있어. 나 할 수 있어. 다구리 그만 까.
오라, 도철, 합의를 허락한다.
우!
짜잔.
이 개새 씨.
오라, 도철, 합의를 허락한다.
아 씨발 구슬. 아 구슬 그거. 아, 아 진짜 미안해. 아, 아 진짜 이거 진짜 쉽지 않구나. 아 씨발 왜 무력이 좀 딸리지? 아 미치겠네. 아 구슬 먹고. 아 생각을 하자. 생각을 하면 돼 선짱. 저거 끝나고 파란색이 열로 오겠지? 그러면은 이 새끼 잠깐 빼주고 침착하게 시계 보지마 선짱. 너 할 수 있어. 타이머 어떻게? 하나 둘 일 분 사, 일 분 팔 초. 아 씨발 죽어 제발. 아!
딜로스 많아요. 방금 전 파랑이 등장했습니다. 할 때 그때 빨강이랑 파랑이랑 거리 있으니 빨강이 계속 딜 넣으셔요. 파랑이 올 때까지. 선짱님이 파랑이를 찾아 가실 필요 없어요. 댕댕이 거리 있으면 가까이 있는 거 아무거나 때리셔도 돼요.
아 버는 돈보다 쓰는 돈이 많을 듯? 아 이거 각성기 없으면은 아 무력 안 될 것 같은데. 내가 지금 문제점이 형들 피드백이 지금 내가 두 개 분신이 나왔을 때 딜로스가 너무 크나, 크다라는 거잖아. 이번에 그걸 위주로 좀 해볼게.
아, 나 씨. 아, 나 정말 씨. 아니 그만 좀 일어나자 좀. 개빡치게 하네 씨. 니가 뭔데 나를 이렇게 막냐 앞길을. 대장 나 무력화 안 넣었는데 어떡해? 괜찮나? 하, 한번 해보자. 여기에 내가 각성기에 의지하면 안돼. 웨이 신속. 신속 아니었어? 나 뭘 썼는데? 정가 썼어? 근데 했어? 씨발 이미지 그냥 세뇌시켰네. 나는 빠르다 나는 빠르다. 씨발 존나 웃기네. 거기 엄지척. 씨발 아 나 개병신 같아. 아 우와. 아 손님분들 미안해요. 한 시간 넘은 거야? 알았어. 예측 결과 실패할게. 자 일단 던져 진행하겠습니다. 아, 던져 진... 일단 고마워요. 일단은 이게 진짜 제가 십 원 버스를 할 수 있게 고마워요 정말로. 어, 기다려주셔서. 근데 이 형 주무시는 거 아니지? 이 형 나 어, 나 한, 한 다섯 시간 걸릴 줄 알고 어디 간 거야? 형 소서리스 출시압 두 개 이름은? 보고 십 초 내에 대답 못하시 반송. 소서리스 출시압의 두 개, 두 개 이름. 출시 아바타의 두 개 이름? <laughs> 내가 샀는데. 아, 와, 이 오천이백. 아, 내가 샀는데 뭐지? 아, 맞다. 창조의 원소, 파괴의 원소. <clears throat> 암수는 저 타이밍에 하면 안 되겠다. 아우, 쾌적해. 아우, 너무 쾌적해. 어, 이게, 이게 게임이지. 어어어, 부셔지면 안 되는데.
이곳은 내가 만들었지.
어?
아, 죄송합니다. 야, 그거 보시면 어떡해, 이씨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어어어어어. 야야야야야야. 이 새끼 뭐해. 아, 그렇지 그렇지.
테란의 긍지를 보여주마!
뭐야, 파괴 하나 안 돼. 원래 다 안 돼? 이건 어떻게? 어? 안 죽네? 아, 진짜? 아, 로나 먹어서? 아. 오, 오, 존나 편해. 오. 쳐다보고 일, 이. 아. 일, 이. 어? 어? 너무 빨랐나? 일. 아! 일, 이. 아, 왜 안 되지? 안 쳐도 돼?
내게 힘을!
아! 아, 씨발, 나 뭐하냐! 아! 아, 순간 그 실리안 눈뽕에 씨, 뭐하나 했어, 나. 미안해. 일주일에 발탄 다섯 캐릭 돌리는 사람, 선짱, 너 할 수 있잖아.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, 즉각 대처 싹 가능? 씨발, 나 이거 맞은 거야? 이게 바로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? 아, 그걸 왜 맞았어? 아, 집중, 집중. 이번 안 맞아, 이 새끼야. 이 새끼가 말이야, 이씨. 내가 말이야, 잠깐 삐끄덕 한 거야, 임마. 이 발탄 요놈 새끼. 아, 이거 하면 안 되는데. 아, 조졌다. 어떡하지? 아, 처음 거 하면 안 되는데. 아. 아.
아씨. 아, 빛나고 치는 건데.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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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그래도 일 렘보다 쉬워. 발탄 형, 내가 미안해. 내가 도발해서 미안해. 좀 패턴 좀 쉽게 나와주면 안 될까? 아, 진짜 제발. 발탄 형. 이거 뭐야, 버그야? 야이 씨. 아, 씨발. 샤전 개 씨발. 아, 아, 진짜 미안해 형들. 형들 시간 진짜 황금인데. 난 할 수 있어. 나 선짱이야. 아, 진짜 어렵네. 아, 진짜 어렵네. 아, 아, 진짜 어렵네. 와, 씨. 와, 이거 버스 아무나 하는 거 아니다. 이거 심, 이거 심리, 심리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잖아. 일곱 명이 미쳐버리겠다. 아, 나 씨발 거기에서 왜, 아, 나 진짜 짜증나네. 아니 왜, 아 진짜 계열받네. 일부러 진짜 나는, 아 일부러 저렇게 플랜 짰는데 대가리에서 왜 저기에서 저렇게 되는데. 근데 하, 하고 나면 존나 뿌듯할 것 같긴 해. 진짜 개고수잖아. 차라리 이 인 버스를 해. 이 인 버스. 이 인 버스는 씨 그냥 바로 깨겠다. 원투에. 농담 아니고. 돈 더 벌려다가 돈을 더 썼어요. <laughs> 우와 씨바 새끼. 야이 진짜, 진짜 쌍욕 마렵네 진짜. 적당히 해 진짜. 발탄 살려줘서 고맙다.
아, 제발! 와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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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탄! 어,
빛이여, 내게 힘을!
와! 씨바! 이 개새 진짜 너. 와. Look at this. 해냈습니다, 여러분들. 와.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. 기다려주신다고. 다들 자리 계시죠? 네, 무료 버스였습니다. 진짜 고맙습니다. 아, 소감. 와, 자주 할, 할 건 아니다.